일본에는 외국인 기능 실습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삼 년 도입된 제도로 표면적으로는 개발도상국의 청년들에게 일본의 선진기술을 교육시키고 국제공헌을 한다는 명목이었습니다만 현실은 외국인 노동자 착취에 악용되는 경우가 많아 말이 많았던 제도였죠. 게다가 그들이 일하는 환경 역시 열악한 경우가 많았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이 기능 실습생으로 일본에서 일하던 한 중국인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진쌍희. 그는 중국 랴오닝성 푸순시 출신으로 본래는 가업인 농산일을 돕거나 베이징, 내몽골 등에서 트럭 운전 등을 하며 생계를 이어나가던 평범한 남성이었는데요. 그는 이십 대에 결혼에 성공해 아이도 한 명 있었고 이 아이를 끔찍이 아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우연히 한 여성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이 이야기가 바로 외국인 기능 실습 제도였던 것이죠. 이천십일 년경 일본의 임금은 중국보다 훨씬 비쌌던 데다 일본에 가서 일을 하며 기술을 배우면 큰 돈도 벌 수 있고 이후 중국에 돌아와서도 더 좋은 직장에서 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한 그는 제도를 소개해준 여성에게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정도 자금이 필요한데 괜찮겠냐 물었고 미래를 위한 투자라 생각한 진쌍이는 이 제안을 수락합니다. 준비 자금으로 필요한 돈은 가난한 농가의 아들이었던 그에겐 큰 금액이었습니다. 엔으로 쳤을 때 그가 지불해야 하는 비용은 총 십칠만 구천사백 엔이었는데요. 그는 이 중 칠만 팔천 엔을 지불한 후 부족한 부분은 연이율 십팔 퍼센트의 대출을 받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알선기관에서는 추가금으로 이십육만 엔을 요구했다고 하네요. 만일 취소하게 된다 하더라도 이미 지불한 돈은 돌려받을 수 없었기에 그는 울며 겨자 먹기로 이를 진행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이상 돈이 없었던 그는 가족에게 손을 벌렸는데요. 집을 담보로 잡고 누나와 누나의 남편까지 연대보증인을 세워 기관에서 요구한 금액을 겨우겨우 전부 지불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그가 지불한 돈은 총 오십삼만 삼천 엔에 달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는 이런 큰 금액을 지불하고 나서 비로소 이천십이 년 오월 기능실습생으로 일본에 갈 수 있었습니다. 처음 그가 일하게 된 곳은 공장이었지만 무언가 문제가 있었던 모양인지 사 개월 후인 구월경 공장을 그만둔 후 새로운 직장에서 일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가 새로 일하게 된 곳은 히로시마 에다지마의 굴 양식장이었는데요. 그는 이곳 양식장에서 무거운 굴을 운반하는 것은 물론 껍질을 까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굴은 조금만 온도가 따뜻해도 부패하기 쉽다 보니 한겨울의 추운 날씨에도 난방이 없는 환경에서 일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게다가 근무 시간 역시 아침 다섯 시 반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였다고 하는데요. 일은 힘들었지만 그는 꼬박꼬박 친가의 돈을 송금하며 열심히 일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는 일본에서 일하면서도 정작 일본어가 능숙하지 못했고 할 수 있는 일본어는 인사말 정도뿐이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양식장에서 일하는 중국인은 자신뿐이었기에 맘 편히 대화를 나눌 상대가 없었습니다. 그는 일하면서 일본어 공부도 해보려 했지만 워낙 중노동인데다 어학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늘지 않다 보니 결코 쉽지 않았다고 하네요. 양식장의 다른 동료들은 이런 그를 내버려둘 수 없었기에 종종 식사에 초대해 함께 어울리곤 했다고 합니다. 그는 처음엔 자주 어울렸지만 어째서인지 점점 초대를 거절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는 이해 겨울경 만족할 만한 수확량이 나와 약 이십만 엔 정도의 보너스를 받게 된 적이 있었는데 그는 자신은 이런 큰 돈을 받을 수 없다고 거절했었다고 합니다. 저였다면 넙죽 받았을 텐데 왜 거절했는지 잘 이해가 가지 않네요. 한편 그는 양식장의 사장인 A씨와도 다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A씨라는 사람은 성격은 좋았지만 일적인 부분에선 다소 엄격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회사에서 진씨를 지적하고 화를 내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다만 사장 A씨는 앞에선 그를 혼내면서도 외국에서 혼자 일하는 진씨가 안쓰러웠던 모양인지 쌀을 사다 주거나 진씨를 포함 직원들과 단체로 여행을 가는 등 여러모로 사람을 챙기는 타입의 사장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다 보니 진씨의 입장에서 A씨는 걸핏하면 화를 내는 사람 정도로 인식했다고 하네요. 비록 육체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힘들었지만 진씨는 고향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아들을 생각하며 힘든 상황을 견뎠습니다. 하지만 그의 멘탈을 뒤흔드는 큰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족과의 통화에서 중국에서 아들을 돌보던 아내가 아이를 버리고 다른 남자 집에서 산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 것이죠. 그는 다른 회사에서 근무하는 중국인 실습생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으며 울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아내의 불륜, 말이 통하지 않는 직장, 향수병, 무서운 사장 등 여러 가지 요인은 그의 어깨를 무겁게 짓누르기 시작했고 결국 그는 폭발하게 됩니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피폐해진 그는 이천십삼 년 오월경 귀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A씨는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동안 고생했다며 사건 십 일 전 진씨를 위해 송별회를 개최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천십이 년 삼월 십사일 이날 진씨는 몸이 안 좋다며 일을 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방에서 다른 직원들이 대화하는 소리가 들려왔죠. 일본어라 내용은 알 수 없었지만 그는 동료들의 대화에 자신의 이름이 섞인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였던 그는 직원들이 자신을 욕한다고 생각했고 여기에 더해 외출을 하기 위해 오후 네 시 반경 기숙사의 일 층으로 내려왔을 때 우연히 사장과 마주쳤는데요. 사장은 몸이 안 좋다면서 왜 무단으로 나가려 하냐 화를 냈고 이 한마디가 그의 감정의 도화선에 불을 붙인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말을 들은 진 씨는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돌아갔고 이윽고 자신의 방에서 식칼을 들고 일 층으로 내려와 사장에게 휘둘렀던 것이죠. 그는 사장의 가슴을 몇 번이고 공격한 후 작업용 삽으로 머리를 내려쳐 살해했습니다. 이후 그는 회사의 다른 직원들도 공격하기 시작했는데요. 진 씨의 공격에 의해 피해를 입은 사람은 총 여덟 명으로 사장 A씨를 포함 여성 직원 B씨가 사망했으며 이외에도 여섯 명이 중상과 경상을 입었다고 하네요. 그는 여덟 명이나 되는 사람에게 흉기를 휘두른 후에도 화가 풀리지 않았는지 건물 바깥으로 나와 지나가는 트럭을 삽으로 때려 조수석 유리를 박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즉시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죠. 진 씨의 공판은 총 세 번에 걸쳐 이루어졌습니다. 첫 공판에서는 구치소에서 교도관을 걷어차고 깨무는 등 폭행 사건을 일으켜 출정하지 못했기에 두 번째 공판이 되어서야 재판이 진행되기 시작했는데요. 검찰 측은 유족이 극형을 원하며 사형도 가능한 죄목이라는 한편으로 외국에서의 고된 환경을 생각하면 죽음으로 보상하는 것이 적절하다고는 할 수 없다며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이에 대해 피해자 측 변호사는 사망한 피해자는 돌아올 수 없기에 범인이 사형이 아니라면 정의란 있을 수 없다며 사형을 구형했죠. 한편 진씨 측 변호인은 이 사건은 충동적인 범행이었던 데다 진씨는 정신적으로 굉장히 피폐한 상태였기에 심신미약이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윽고 열린 세 번째 공판의 진씨 본인 진술에서 그는 어째서인지 재판과 관계없는 말을 일방적으로 떠들었고 이에 따라 결국 퇴정명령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최종적으로 재판부는 진씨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고 항소 없이 판결이 확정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본에 있을 때 이 제도로 일하던 동남아 지인이 한 명 있었는데 좀 안쓰러웠던 기억이 있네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피해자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